어? 님?
자, 골래, 올라와.
바깥인데요? 잠깐만요. 잠깐만. 밖에.
너 들어왔어?
아니.
아, 여기네.
튕김?
씨.
어?
응.
또?
응.
왜 자꾸 튕기는 거야? 아, 됐다.
야, 뭐야? 서울아, 너가 빨리 문을 파.
네.
얘들아, 거기 아니야. 얘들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라고. 거기 아니라고.
여기 있다.
거기 아니야. 아, 거기 아니라고.
그러면 우리 갇혔다고.
내 이름표 보고 따라와.
갇혔어.
야, 그러지 말고. 아, 흙을 캐, 흙을 캐라고.
뚫자 뚫어.
야!
약해,
왜?
흙을
아.
약해져.
캐라고.
아, 진짜.
캐죠.
오케이. Pigman.
똑바로 해.
얘는 뭐야 이거?
흙 캐서 위로 올라와. 나는 행복해. 세상 모든 것을 알아볼 수 있으니까.
튕긴다 이러면.
왜 튕겨 자꾸?
블록런처로 들어왔구나.
난 신인이라.
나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왜 내가 있지?
야, 여기 넘어와.
야! 살았구만.
야, 흙.
아, 야, 너 거기 있다, 거기 있어.
야, 흙 내놔.
네가 캐.
흙 내놔.
아이템.
다 삐졌어.
아, 그럼 가지 마라. 거기 여기 있을래? 빨리 와. 아, 뭐 맨날 삐져.
여기로 들어가면 돼요?
빨리 와.
어딨는데?
똑바로 해서 와, 빨리.
어딨어요, 신님? 여기 계시구나.
여기서 와.
네.
올라와. 이제 이렇게. 여기, 아, 여기, 아, 캐지 말고 이렇게 올라와.
뭐야, 이거.
계단 형식으로 해가지고.
나와연. 그래서.
이제 뛰어내려. 이제 여기로 와. 여기 쭉 와. 네, 뛰어내려. 여기 쭉 와.
아, 여기야?
어.
이야.
자, 여러분 다시 방송 킵니다. 야, 하지 말라고.
나빴어. 히.
이거 2부예요, 2부. 그래서 그냥 갑시다.
아, 뭐야.
자, 일단 차에 타서 기차역으로 가자. 기차역이 어디야?
이거
아, 야, 나보다 먼저 가지 마세요.
왕, 왕, 부르릉, 끼광. 젠장, 사고인가? 완전히 부서졌군. 이 차로는 이동이 할 수 없지. 포기해야겠군. 이럴 수가.
빠른 진행.
하. 안 보여요. 인벤 세이브 안 되네. 옆통로로 가세요. 헉, 50만원. 엄마한텐 미안하지만 그래도 내 꿈을 저버릴 수 없어. 소리가 좀 더 커지다. 고대 유적을 발견한 거야.
야, 좀 같이. 야, 좀 같이 좀 가자고.
네.
네.
대규모 탈출맵입니다. 골렘.
야, 왜 미끄러지고 있지?
저렇게 일단 표를 사자. 표 사는 곳.
무빙워크인가?
아저씨!
아저씨. 아, 잠깐만. 야, 내가 역할게.
야, 그 냈나?
없어요, 아무것도!
네, 무엇을 사러 오셨나요?
올라가 보자.
너무 줄이 많아!
아, 막혔어. 야, 야. 야, 이것들아 좀 같이 좀 가자고.
네.
나 또 맵 꺼버린다.
알았어요! 기차 아닌가.
야, 야, 돌.
선생님 가야지.
네.
똑바로 와라.
코너, 코너.
네.
아?
잠깐만,
맞나?
아, 좀 같이 좀 진행을 좀 하자고.
난 캐나다에서 온 곰이야.
우와, 캐나다다. 일단 유적지를 찾아보자. 이 나무 캐는 거 아니야?
뭐래?
뭔 나무 이렇게.
유적지를 찾는 거래잖아, 유적지를.
나 미니맵을 해야 되지, 미니맵.
아, 찾았다, 찾았다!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맵 이름?
드디어 고대 유적지 찾았습니다. 으스스하다. 뭔가 튀어나와.
어딨어, 어딨어? 얘들 어딨어?
같이 갈게요, 님! 야, 성류야, 너 먼저 가고 있어봐.
알겠어.
찾음.
갑시다.
잠깐만, 야, 내 본명 왜 밝혔어? 헉?
돌려야지.
맞아, 돌이라 해야지. 여기 이상한 게 있어요.
야, 기다려, 여기 찾아봐. 읽어봐. 버튼 같은 거 찾아보재.
뭐요? 버튼이연? 없는데. 어딨지? 그냥 캐면 안 돼요?
찾자, 빨리 가서.
잠깐만요. 이거 조금 이상해요. 이거 캐면 뭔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것만 이상해요. 됐다! 문을 열었어요! 문이 열렸어!
와, 넌 천재야.
오케이, 가자!
넌 이제 나의 길잡이다. 넌 내 오른팔이야.
와, 감사합니다.
여긴 어디지?
이 쓸모없는 서울이
맞아,
네.
나는 뚱이님의 경호원이다. 감히 뚱이보다 먼저 가다니!
아.
누군가의 집인 것 같은데 이상한 생선 냄새.
먼저 가시죠. 먼저 가시죠.
여기 엔더 유적지 같은 데인데?
2층에 올라가 보자. 나 니랑 안 다닐 거야 이제. 서울이 니 혼자 진행해라.
서울아, 어디가?
2층인가 뒤에 길이 있는 것 같은데 가보자.
흑흑흑.
야, 방송 망하잖아, 서울아. 서울아?
님들이 저 버리셨어요.
니 혼자 가니까 그렇지.
기다릴게요.
됐어. 필요 없어 너.
기다리는 게 아니라.
너 필요 없어.
어딨어?
죄송해요.
무빙워크다, 무빙워크.
너 같은 고매만 두지 않겠어. 저리 가.
난
시프트 누르지 말고.
뚱이의 경호원이다.
아, 이렇게 길이 넓어. 이.
오, 멋있다.
이렇게 뭐 어두워 여기가.
뚱이보다 먼저 가선 안 돼.
이렇게 어두워 여기.
여긴 어딘지.
너도 옆에 어둡냐 여기?
어, 나도 어두워.
길이 무너졌다. 빛, 빛, 빛.
야, 크리에이티브로 바꾸래.
밝기. 어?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올라가래.
점프맵이 사기적으로 어려우니 이때만 허락한다잖아. 허락.
그래요?
이 촛불 좀 꺼낼게. 너무 어두우니까.
아씨.
그래도 촛불보단 간지나는 발광석이 좋겠어.
그런가요? 님 머리통이 TV시네요.
나 TV야. TV 보고 싶어?
<laughs> 아, 올라왔다, 드디어. <laughs>
아, 밝다.
아, 님 같이 가요.
아, 밝다.
밝다, 밝아.
아, 밝다.
아, 밝아.
아, 너무 밝아. 아, 미안해. 아, 너무 밝아.
방송 찍고 있냐, 근데?
어.
아, 밝아.
아, 밝다. 아!
좋아, 잘했어.
나보다 앞서가면 안 돼.
잘했어.
내가 지금 밝기를 밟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는 길을 밝게 하기 위한 거니까.
내가 얘 쳐버릴게, 서울이 오면.
응, 가골당하는 이 느낌.
아, 얘 또 떨어졌어.
야, 빨리 빨리 올라와봐.
제가 원래
아, 옆 앞으로 가봐.
냉. 막아, 막아. 부숴, 부숴, 부숴.
막았어, 막았어, 이미 막았어.
아, 그래.
힝, 저 다굴하시는 거죠?
야, 빨리 올라와.
네. 오케이.
올라와봐.
잠깐만.
야, 길 부숴버려. 네가 뒤에 오면서 길 부숴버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발광석이 후두두두둑 떨어져, 연.
올라갑시다, 여러분. 아, 서울 이렇게 느리니? 이래서 방송을 하겠네?
죄송해요.
여기요?
헉, 길이 막혔어. 그럼 뚫으면 되는 거야.
됐어.
길이 막혔어? 뚫으면 돼.
잘 가세요.
나도 빨리 와.
못 가요.
<laughs> 왜요?
야, 밝아서 떨궈줄 테니까 이거 타고 올라와.
그래. 으!
<laughs> 잘 와.
<laughs>
다 왔다. 저 전설이?
나에게 물을 내려주세요.
얘들아.
네.
네.
얘들아?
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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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너만 갈 수는 없지. 치.
얘들아?
네.
물을 원하니?
네.
네.
물 내놔요. 물 뿌려요.
오, 하늘에서 신이 내려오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네. 물 빨리 줘요. 슉. 와, 신이다, 신. 첨방, 첨방, 첨방.
너 뭐야?
첨방, 첨방.
<laughs> 아니, 왜요?
첨방, 첨방, 첨방.
아니, 나 뭐, <laughs> 네가 올라오라며.
쟤처럼 첨벙첨벙 하면서 오라고.
너무 힘들어.
아, <laughs> 너무 힘들어요.
첨방,
<laughs> 내가 첨벙첨벙 힘들어?
잠깐만, 잠깐만. 네.
정말 힘들어? 아, 나 쉽게 올라오게 해줄게.
아, 근데 이미 다 올라왔어요.
먼저 올랐다고 구박해.
아! 으악! 야, 너무 힘들어, 야. 죽을?
얘들아, 따뜻하지?
네? 미치셨나요?
얘들아, 거기가 아니면 더 이상 올라올 수 없게 만들어줄게.
버려.
아.
좋아, 잘했어. 야, 용암이다, 용암.
아이씨. 아이씨.
아, 나 타 죽는다. 야! 드디어 탈출맵이 미쳤어요.
아이씨, 짜증나.
근데 미쳤잖아.
자, 여러분, 구멍 뚫린 데로 올라오지 않으면 더 이상 못 올라와요.
네.
아, 잠깐만, 나 못 올라가겠어.
그럼 캐세요.
해봐.
자, 사람이 죽어있네요. 도린이 거의 다 왔네요. 거기 캐고 빨리 올라오세요.
냉.
아, 짜증나.
자, 짜증나세요? 그럼 올라가지 마세요. 야, 돌이 건드리면 죽는다.
왜요?
돌이 지금 완전 끝까지 다 캤어.
건드리면요.
건드리면 나한테 죽어.
현피표야.
아이씨. <laughs> 아우. 하, 계속 올라가겠어.
근데 왜 이게 다이아몬드 블록보다도 안 깨지냐? 에, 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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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마법!
와, 고마워요.
야, 뭐야, 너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잖아.
아, 왜요, 또? 왜 또?
떨어뜨려. 잘 가라.
아, 하지 말라고.
잘 가라. 어, 도망가.
내려가자.
도망가.
으악! 으악! 야, 야, 그냥, 근데 그냥 떨어져도 안 아픈데?
씨.
간신히 물에 떨어졌네.
으악. 으악.
정말 끝이겠지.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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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가자.
하지 말라고.
막아. 뛰어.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이부 골렘의 신전.
아, 골렘의 신전이잖아. 에이.
말했잖아. 골렘의 신전이라고.
야, 서울이가 너보다 뭐야, 얘.
아!
야, 서울이가 나보다 먼저 가고 있어. 곡괭이.
얘들아.
네?
여기로 올라가야 할 것 같다.
이 뭐야 이거는. 아, 곡괭이 버려달래.
뭐야, 그거.
버리기 싫어. 얘들아, 가져가자. 스토리 무시하고 가자.
네.
우리 스토리 따위 인지 않는다.
그냥
시간이 지체되기 때문이다.
올라가요?
아, 기다려. 야, 앞서가지 말랬지.
으!
타고 싶은 거야?
아닙니다.
이 집 한번 태워볼까? 2층으로 가는 거야. 마지막에 가세요. 2층에 마지막에 가래.
뭐라고 좋아해?
글자가 지워져 있다.
안녕.
어, 깜짝이야. 유리 깼지니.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다 아무것도 없어?
네.
그럼 이제 올라가는 거야. 야, 경원.
왜연?
그만 좀 해라. 내가 먼저잖아.
네연.
야, 여기 하나하나 다 들어가야 돼.
그래.
엄마 방. 어, 뭐가 있다.
아빠 방. 형들, 어.
어밖에 안 적혀 있어.
야, 도리야.
왜요?
올라가지 말라 했지?
네. 사다리를 부숴버리겠다. <laughs>
이 아무도 없잖아. 사다리가 생겨서 올라가고.
안녕하세요.
아,
야, 비켜, 비켜, 비켜.
하지 말라고.
부숴 부숴.
하다!
<laughs> 하지 말라고, 와.
야, 야, 피가 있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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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끼야. 가디언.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헛!
아이, 진짜.
선법 선법.
뛰어! 소리가 우리 쫓아와.
이.
나 나갔다 들어올게.
<laughs>
<laughs> 안돼, 왜 그래? 오케이. 그래서 그러면 오케이, 위로 올라갔다.
내 차례야, 비켜.
<laughs> 그럼 야, 얘.
아, 뭐하냐, 나 하는데.
뭐야?
아, 기다려, 기다려.
<laughs> 안 됐어.
아니, 얘가 이거 문 닫았어. 야, 오지 말라고. 야, 하지 말라고.
나와.
잉, 전 어떡해요.
<laughs> 서버를 그냥 꺼버렸어.
아,
얘 나갔다 들어와, 이제. 하고 나갔다 들어와. 순간이동이잖아. 야.
서버 위치 확인 중.
이히.
야, 먼저 가고 야, 그걸로 막아, 옵시디언.
아, 렉 걸렸어.
야, 옥시디로 진짜 태어났는데 머리에.
우와, 이야.
으아, 왔다! 왔다! 우엉.
와.
안 돼!
뛰어.
돌이야?
네? 왜요?
아, 비켜.
알겠어, 알겠어. 아!
도리 빨리 가봐.
아! 살려줘!
아, 도리 꼈어. 아, 도리 꼈어, 도리 꼈어, 도리 꼈어.
끝났는데요?
살려줘! <laughs> 침대. <laughs> 침대. 고마워.
야, 니 왜 때렸냐?
비켜, 비켜. 놔, 놔.
됐어. 자자. 됐어, 일어나.
아,
나 니네들이랑 안 할래, 이제.
아, 나는.
야.
야, 끝이야, 어차피.
난 다, 나,
이인데?
끝이야, 어차피.
끝이라 했어?
응.
응.
나가자.
자, 딴 거 깔아볼까요?
뭐 할 거예요?
좋아요.
우리.